사랑은 후루룩 내게로 다가와. 사랑은 후루룩 내 맘에 들어와. 차가운 내 입술 따뜻하게. 허전한 내 마음 가득하게.
사랑은 후루룩 내게로 다가와. 사랑은 후루룩 내 맘에 들어와.
어? 이거 내 노랜데?
허전한 내 마음 가득하게. 사랑은 모락모락 칼국수처럼. 사랑은 부들부들 칼국수처럼. 저 영업 끝났는데요.
칼국수 되죠? 저 칼국수 좋아하는데.
칼국수요?
아, 고마워요. 맛있겠다. 칼국수 끓여주세요. 진짜 맛있다. 개운하고 칼칼하고. 와, 난 칼국수 잘 끓이는 남자가 제일 좋더라. 응. 아까 그 가사 재밌던데. 나랑 같이 완성해볼래요? 난 푹 빠져, 푹 빠져 반해버렸어. 너를 사랑해 하면서. 예?
칼국수 사랑해?
너를 사랑해.
그냥 난 너를 사랑해.
난 널 사랑해. 아, 좋다. 우리 후루룩 칼국수 먹을까요?
와, 면발이 쫄깃쫄깃. 맛있겠다, 맛있겠다. 우와, 완전 개운해. 국물에 홀딱 반했어. 우와, 칼칼해. 후루룩, 너만 먹을래. 맛있는 후루룩 칼국수
완성!
사랑은 모락모락 칼국수처럼, 사랑은 부들부들 칼국수처럼, 오늘도 너 때문에 개운하게, 사랑은 너 때문에 칼칼하게. 후후후후 후루루루 후후후 후루루, 난 너 때문에 참 좋아. 후후후후 후루루루 후후후 후루루, 난 널 보면 참 좋아. 난 푹 빠져 반해버렸어. 오 사랑해 후루루.
저기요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대박이야.